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리수요일 맹아리수지 맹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리수 음용 문화 확산을 주제로 한 아리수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콘텐츠 공모전 시상식 소식 최근에 전해드렸었는데요. 수상작들의 작품 소개를 요청하는 분들이 많았다는 후문을 듣고 오늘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디자인 부문 수상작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모두 주목해주세요. 디자인 부문은 웹포스터, 웹툰, 카드뉴스 등의 형식으로 작품을 선보인 분들 중 총 8개 팀에게 수상의 영광이 돌아갔습니다. 특히 디자인 부문에서 대상이 나왔고요. 또 우수상 한 팀, 장려상 5팀이 수상을 했습니다. 먼저 장려상 수상작들을 만나볼까요? 첫 번째 장려상 수상작, 탭팀의 물 맛있게 먹는 법인데요. 아리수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캐릭터가 전달하는 것으로 구상하고 계획한 작품입니다. 두 번째 장려상 수상작은요, 권민주님의 작품인데요. 깐깐한 이들의 깐깐한 선택이라는 작품으로 아리수가 아니라면 마시지 않겠다는 주제를 담고 있고요. 성장기 필수 아리수라는 또 다른 작품은 성장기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수돗물의 효과를 언어 유희로 재미있게 전달한 작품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장려상 수상작 만나볼까요? 양채림님의 아리수를 먹을 수밖에 없는 6가지 이유라는 작품인데요. 명시성 있는 디자인으로 아리수의 경제적, 환경적 장점을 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장려상 수상작은요, 총 3작품으로 참여해주신 윤소연님의 마실수록 시리즈인데요. 깨끗한 물로 채워진 배터리와 건강한 이미지의 나뭇잎을 통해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는 아리수를 나타내고요. 시민들의 행복을 책임지는 아리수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마지막 장려상 수상작입니다. 토끼와 거북이 팀의 웹툰 요즘 토끼는 옹달샘 말고 아리수 마셔인데요. 참가자의 실제 경험을 담아 모두에게 친숙한 동화를 모티브로 제작한 작품입니다. 우수상은 두 팀이 수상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우수상 수상작부터 만나볼까요? 아리의 물사랑팀의 무더운 여름날 배달원이 갑자기 쓰러진 이유입니다.
저희 웹툰 주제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아리수를 마심으로써 페트병 사용을 줄일 수 있기에 친환경적입니다. 그리고 엄격한 기준의 무료 수질 검사를 소개함으로써 아리수의 안전성을 강조할 수 있으며 물을 사서 마시지 않아도 된다는 경제적인 측면을 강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수를 대량으로 주문해서 사 먹는 대학생의 실화를 바탕으로 아리수가 경제적, 환경적 이점이 있는 물이라는 점을 강조한 작품이죠.
다음 우수상 수상작은요, 총 3작품으로 참가한 여시구진팀의 작품인데요.
왜 사람들은 긍정적인 정보를 제공받는데도 수돗물을 음용하지 않고 있었을까요? 저는 그 원인을 바로 상위효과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상위효과란 메시지와 수신자의 태도의 차이가 클수록 오히려 수신자의 인식에서 반발이 일어나 태도가 변하지 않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로 인해 수돗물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자리를 잡아 뒤이어 접하는 긍정적인 메시지들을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상위효과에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메시지와 수신자의 태도를 이어줄 수 있는 적당한 차이의 메시지, 즉 중간다리의 역할을 우선적으로 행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커뮤니케이션에선 부정적 인식과 긍정적인 메시지 사이 수신자가 수돗물을 경험했을 만한 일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간다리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수돗물 음용 문화에 대한 불안감을 없애고 마시는 물에 대한 이미지를 전환하고자 한 이미 당신은 수돗물 마셨습니다와 수돗물의 친환경적 측면을 알리기 위한 의도로 기획된 여보, 옆집은 물 안 마시나 봐. 마지막으로 모든 요리는 수돗물이 첨가된다는 작품으로 우리 모두 수돗물을 이미 마셔오고 있다는 의미를 전하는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디자인 부문 수상작인데요. 이번 공모전 전체 대상작이죠. 웹포스터 우리 집 오아시스 아리수로 참가해주신 정현진님의 작품입니다.
이번 일러스트레이션 웹 포스터는 아리수의 장점과 특징을 소개할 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나아가서는 이용자들의 경험과도 연관시켜 공감을 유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밝고 다채로운 색감과 강가를 따라 핀 꽃들을 통해 아리수가 환경까지 생각하는 똑똑한 수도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강조합니다. 다음으로 눈길이 향하는 곳은 6개의 키워드입니다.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설명이지만 간단한 키워드를 통해 쉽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손쉽게 아리수를 이용하는 모습은 더운 사막에서 만나는 오아시스처럼 깨끗하고 소중한 존재인 아리수를 언제든지 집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 집의 오아시스라는 컨셉을 가지고 집안 다양한 부분에서 아리수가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또 아리수가 지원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알리고 궁극적으로 수돗물 음용률 상승을 높이고자 하는 목적으로 기획된 작품입니다. 수상작들답게 역시 아이디어가 통통 튀는 작품들이었는데요. 영상 부문 수상작들도 아리수TV에 업로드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아리수요일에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세요.